안녕하세요. 포마수학 강창성입니다. 자, 이번 문제는요, 우리 숫자를 써서 자연수를 만드는 건데, 그런데 어, 제한 조건이 있어요. 그렇죠? 뭐냐면 영을 한 개 이하를 사용해서 만든 세 자리 자연수, 영을 한 개 이하, 한 개를 쓰거나 안 쓰거나 만든 세 자리 자연수 중에서 각 자리의 수합이 삼인 자연수요. 어, 뭐 샘플 줬어요. 그렇죠? 그러니까 각 자리의 자연수가 삼인 거는요, 삼인 자연수는 세 자릿수는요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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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런 것들이요. 그렇죠? 일, 이, 영. 합이 삼이고요. 세 자리 숫자 영을 한 개만 쓰거나 안 쓰거나, 그렇죠? 이런 예로 알려줬어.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건 영을 한 개 이하 사용하도록 만든 다섯 자리 자연수 중에서 각 자리의 수합이 오인 자연수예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이제 영을 한 개 이하로 사용해서 또 다섯 자리 자연수인데, 잘 들어라. 다섯 자리 자연수인데 영을 한 개 이하로 사용해서 다섯 자리 자연수인데요. 이 요거의 자릿수의 합이 또 오여야 돼. 오. 그죠? 조건이 까탈스럽죠. 그쵸? 또 오여야 돼. 그러니까 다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라. 출발합니다. 일단 뽑고 돌려야. 뭐라고요? 뭐라고? 뽑고 돌려. 그래서 일단 자릿수의 합이 오가 되는 것들을 찾아야 되는데, 그럼 첫 번째 영을 기준으로 영이 하나도 안 쓰였을 때야. 그쵸? 영이 하나도 안 쓰이면 어떻게 될까요? 영이 하나도 안 쓰이면은 일단 구성 자체가 영을 쓸 수가 없어. 근데 숫자는 다섯 개가 있어야 돼. 더해서 오가 나와야 돼. 방법이 없죠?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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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이렇게 뽑을 수밖에 없는 거지. 그치? 언제? 영이 안 쓰이는 경우. 그쵸? 맞아. 두 번째요. 영이 한 번 쓰였으면은요, 이제 영이 하나 쓰였으니까 누군가 하나 영이 들어갔을 거고, 나머지 네 자리 숫자 합이 오가 돼야 되는 건데, 네 개의 영이 아닌 놈으로 자연수로 오가 되려면요, 방법이 어떻게 뽑아야 돼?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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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렇게 끝이죠. 그쵸? 됐어요. 그래서 지금 뽑는 방법이 이 두 가지가 다란다. 그쵸? 이해 갔어요? 합이 오가 돼야 되는 거니까. 이건 몇 가지예요? 이건 뭐 나열해봤자, 그쵸? 나열해봤자 이건요, 한 가지죠. 그쵸? 만 천백십일 한 가지밖에 없는 거야. 얘는요, 얘는 일단 다 나열해놓고 맨 앞에 영이 들어가는 경우 제거하는 거 알고 있죠? 자, 그냥 나열하면 어떻게? 전체 경우수의 오 factorial, 삼 factorial, 일 팩, 일 팩. 열 가지가요. 오 팩, 삼 팩, 아니, 이십 가지죠. 그쵸? 오 팩을 삼 팩으로 나눠주고, 이게 전체 경우의 수예요. 나열한 거. 그쵸? 뽑고 돌려, 뽑고 돌려. 여기서 뭘 빼줘야 돼? 반드시 빼줘야 돼. 뭐야? 영이 맨 앞에 있는 경우요? 이걸 빼줘야겠죠. 그쵸? 뭐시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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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시기. 여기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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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이걸 나열한 거. 이거 빼줘야겠죠. 몇 팩 이거? 사 팩, 삼 팩. 네 가지요. 따라서 영이 맨 앞에 오는 네 가지를 빼줘야겠다 이거지. 그치? 따라서 저기 있던 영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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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로 만들 수 있는 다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는요, 이십에서 사 빼 열여섯 개가 있겠습니다. 그쵸?
얘랑 얘랑 무슨 사건이야? 얘랑 얘랑 지금 배반 사건이니까 빰빰 더해주면 정답 얼마다? 네, 십칠이 정답. 상당히 손쉬운 문제였네요. 그렇죠? 십칠. 됐어요? 자, 돌아와서 일단 영을 한 개 이하 써서 만드는 다섯 자리 자연수인데 각 자릿수의 합이 오가 딱 돼야 돼요. 오가. 그쵸? 숫자가 작으니까. 근데 영을 한 개 이하 쓰는 거니까 영을 안 쓰는 경우와 영을 한 번 쓰는 경우로 나누어 thinking. 일단 뽑고 돌려야, 뽑아야 된다. 영을 하나도 안 쓸 때에 그때의 다섯 자리 자연수로서요 합이 오가 되는 건요, 일일일일 이거밖에 뽑을 게 없죠. 영이 한 번 쓰였습니다. 나머지 네 자리 네 개의 자연수로 합이 오가 되는 건요, 일일일이 이거밖에 없어요. 그렇죠? 뽑는 거는, 돌리는 건 나중 문제고. 배반 사건 뽑아놓고 이걸 나열하면 얘는 끝났죠? 한 가지 오 팩 오 팩 나눠줬어. 얘는요, 전체 경우의 수에서 영이 맨 앞에 오는 경우를 빼주면은요 구할 수 있겠고, 이거와 이거가 구성 자체가 다른 배반 사건이니까요 더해주면 정답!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.